우리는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고 그러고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겠다고 하니까 인류가 몇천 년, 몇만 년 동안 일으켜놓은 이 지식을 이 대한민국으로 다 들어옵니다. 남한만 이 소리를 하고 북한은 이 소리를 안 했습니다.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고 이 소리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북한에는 지식이 안 들어가고 지식이라는 것은 인류가 생산해 놓은 영적 에너지입니다. 이것을 온 인류에 축원을 한 것이 됩니다. 하늘에서 선물을 준 것이 인류에서 만든 지식과 문화를 이 나라에 다 넣어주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연구를 하라고 들어온 지식입니다. 인류가 이제까지 노력을 한 것을 너희가 수급을 해서 연구를 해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일으켜라. 새로운 패러다임을 일으켜야 하는데 지식을 넣기만 하고 연구를 안 하다 보니까 오늘날 인류가 필요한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육을 꺼내지 못했고 새로운 패러다임의 문화를 꺼내지 못했고 새로운 패러다임의 복지가 무엇인지 꺼내지 못해서 이런 사업을 해야 하는데 사업을 못하고 있으니까 전부 성장해서 지적 성장, 물질적 성장, 외형 성장을 해서 안에 내공이 없으니까 새로운 패러다임을 꺼내지 못해서 인류를 이끌어가는 역할을 못하고 있는 것이 해동 대한민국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본주의에서 먼저 성장을 했는데 체제를 운영을 하면서 열심히 산 사람들에게 뭔가를 이제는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줘야 하고 기술도 나눠줘야 하고 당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주면서 끌고 가야 하는데 이것을 안 하다 보니까 체제를 하다 보니까 손해 같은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기술을 훔치러 움직이고 너희만 잘 살면 되나 훔치기만 하는데 못 훔쳐가게 싸움만 하고 이것이 무엇인지 정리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산주의 이론을 갖는 사람들을 자꾸 엇박을 하고 누르고 제도권에 못 들어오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는 어디로 가면 될까 찾다가 전교조 교육하는 데 다 들어가고 노동자들을 움직이려고 들어가고 전부 침투해 버렸습니다. 과거 박정희 대통령께서 운영을 할 때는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 노동자라고 취업을 하고 들어가면 그것이 위장 취업이 되어서 전부 잡아냈습니다. 노동자들에게 직접 들어가서 노동자들은 지식을 못 갖춘 사람들이 노동자였습니다. 지식을 갖춘 대학을 갖춘 사람들이 이념을 가지고 전부 노동자들에게 들어가서 이 노동자를 꼬드겨서 조직을 만들어서 이 나라를 전복을 시키고 하는 것이, 그것이 공산주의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을 다 만들어 주어서 지금 오늘날 이런 일이 벌어지려고 작업을 하려고 드는데 딱 막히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이제 반항을 하는 것입니다. 왜 갑자기 우리를 막느냐. 우리가 안 막을 테니까 어떻게 하라는 것도 없고 그냥 막는 것입니다. 안 막고 바르게 잡으려면 데모하지 말고 대화를 하자. 이렇게 했어야 했습니다. 데모를 하지 말고 대화를 하자. 노동자를 위하는 것이 무엇인지 대화를 해서 풀어나가자 했어야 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노동자를 데리고 기업하는 사람들을 전부 막아버리고 세계적으로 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이러는 것이 아니고 자본주의는 다 그렇습니다. 노동자 쪽에 전부 다 공산주의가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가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도 그렇습니다. 공산주의가 활동을 하는 것이 노동자 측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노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민주라는 이름을 가지고 갖고 민주라고 안 하면 우리 국민들이 안 갈 것이니까 민주라는 이름을 공산주의가 가지고 간 것입니다. 공산주의는 민주주의가 아니고 체제주의입니다. 근데 민주주의라는 이름을 움직이니까 젊은이고 다 그곳으로 다 붙어버리고 나중에는 진보라는 이름을 가지고 간 것입니다. 공산주의는 진보가 없습니다. 근데 민주주의도 이름을 가지고 가고 진보주의도 이름을 가지고 가서 우리 젊은이들 속에 파고 들어가서 땡기니까 다 딸려갔던 것입니다.